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딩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에 또 카메라 앞에서 말하려니까 심장이 떨리고 그러네요. 앞쪽에 편집 못한 영상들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그래도 이번 주는 좀 다시금 열심히 사는 모습을 브이로그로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로 켰는데, 오늘 월요일 저녁부터 이제 일주일 동안 제가 살아가는 거를 브이로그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 평일은 퇴근하고 거의 풀 스케줄로 집에서 계속 무언가를 하기 때문에 그것도 나름 찍는 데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 다이어리인데 할 일 체크박스로 매주 체크를 하고 있고 웬만하면 거의 다 지키려고 노력은 하는 편이에요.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확신의 이엔에프피라 이렇게 계획 세우, 세우고 지키는 걸 잘 못해서 최대로 체크박스로 할 일 정리하는 정도로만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할 일은 아침 뉴스 그리고 독서 겸 영어 공부. 왜냐면 지금 제가 요새 이 책을 읽고 있거든요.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의 영어 첫걸음이라는 책인데 외국 나가고, 나가서 일하시고 싶으시다 하면은 필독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드는 게, 사실 외국에서 일하지 않아서 저도 이 영어 문장들이 실제로 사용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안에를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뭐 intuitive라는 단어가 있으면 이게 실 상황에서 유엑스 디자이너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관련되는 예문들이 이렇게 쭉 적혀 있거든요. 어떤 상황에 어떻게 사용한다 이런 게 적혀 있고, 또 좋았던 부분이 어, 저자분께서 해외에서 이제 일을 구하고 하면서 느꼈던 점 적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부분들부터 저는 먼저 읽어버렸고, 사실 영어는 그렇게 눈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출퇴근길에 요 영어 문장들을 외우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오늘 할 일은 아침 뉴스랑 영어 공부 겸 독서하는 거, 그리고 유튜브 편집하는 거. 지금 그 제주도 여행 관련 영상들 편집하고 있어서, 그리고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는 게 있는데 이제 개발자분께서 스타일 가이드 요청을 주셔가지고 그걸 또 간략하게 정리해놓고 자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지금 아홉 시니까 빡세게 하면은 한 시쯤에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메라를 켜놓으면은 누가 쳐다보고 있는 기분이라서 조금 더 열심히 살게 된달까요? 그래서 자꾸 카메라를 틀어놓게 되고, 아무튼 스킨케어 하는 동안에 좀 많이 떠들었는데 그러면은 이번 주 여러분 같이 열심히 달려보도록 합시다. 화이팅! 공개된 프로젝트는 아니라서 자세히 보여드릴 순 없지만 대충 이런 식으로 운동 관련 애플리케이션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이드라인 전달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편집하려고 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 토모토모 영상이 올라와가지고 이걸 보고 마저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제 최애 유튜버예요. 제가 국제 커플 유튜브들을 엄청 챙겨보는데 약간 아직까지 현생에서 못 만난 저와 빅터를 생각하며 대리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올해는 저랑 빅터도 꼭 만날 것이기 때문에 진짜 저희는 만난 기간보다 안 만난 기간이 훨씬 길어져가지고 꼭 만나야 돼요, 올해는. 여러분, 저는 반 정도 편집을 마쳤고요. 진짜 자막을 열심히 달았어요. 내일 마저 편집해야 될 것 같고 이 뒷부분 이만큼 남았어요. 이번 주에는 꼭 영상이 업로드 되길 바라면서 벌써 새벽 한 시 반이라 가지고 내일 출근을 위해서 자봐야 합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Good morning. 시리야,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현재 날씨는 부분적으로 흐린 상태이며 기온은 섭씨 이십일 도입니다.
여덟 시 오십칠 분이고요. 저희는 자율 출퇴근이라서 저는 열 시까지 출근하는 편입니다. 이제 다녀오도록 할게요. 근데 아까 간식 빼는 거랑 이것만 찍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다 회사 와서 먹고 노는 줄 알겠지.
어?
<laughs>
회사 이미지.
이거는 명란 마요죠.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가 없어. 이 명란이. 아, 레벨 사백사십이. 짜란. 맨날 밥 먹으면서 하는 게.
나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차가워.
내 말이 손 너무 시려요. 보시. 혼자 손 안 차갑게 이거 끼고 먹고 있는 게 너무 웃기네. 사은품으로 받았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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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이거 이거 내가 뭐라고.
손바닥 빨개진 거 왜 이렇게 웃겨.
아니 진짜 너무 너무 심하잖아.
내 말이. 견디세요, 먹으려면.
오늘은 회사에서 좀 늦게 와가지고 유튜브 편집을 좀 하다가 자려고요. 제가 제 유튜브 영상들을 쭉 살펴봤는데 구독자분들이 저를 알아갈 만한 영상이 좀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요새 근황도 올리려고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사실 제가 일상에 별게 없어서 맨날 이렇게 회사 집 회사 집 하고 집에 와가지고 뭐 혼자 유튜브 편집하거나 블로그 글 쓰거나 아니면은 뭐 그림 그리는 게 다라가지고, 근데 뭐 많은 분들이 봐주시길 바라고 영상을 찍는 건 아니라서 나중에 제가 또 추억할 만한 그런 내용 위주로 많이 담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 예약까지 드디어 편집 완료해서 마쳤고요. 지금 거의 새벽 두 시가 돼가고 있어서 내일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잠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럼 안녕. 시리야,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날씨 알려달라고. 시리야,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현재 날씨는 맑은 상태이며 기온은
네. 지금 시각 아홉 시 이십사 분, 왠지 지각의 기운이 느껴져서 저는 얼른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운치를 즐기는데? 어, 온다. 아, 온다, 온다, 온다. 아, 누워있는 거 뭐야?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쟤 공 가지고 논다. 얘 혼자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아, 귀여워. 뭐야. 안녕. 안녕. 아, 이뻐. 뭐야.
너무 예쁜데? 시간에 카페가 엄청 미어 터지잖아요.
근데 또 여유는 못 즐길 수 있긴 하겠다.
맞아. 오.
아, 너무 예쁘게 나와. 봐, 이거 봐요. 진짜 예쁘다.
와. 오, 오, 남자.
브레드도 냉장고에 넣어놨어.
허니콤보. 네, 여러분, 저는 운동을 갔다 와서 치킨 먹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정신이 혼미, 혼미해서 어, 택배 온 것만 하나 뜯어보고 자야 할 것 같아요. 짜잔. 제가 텀블벅에 완전 빠져있거든요. 이번에 온 택배도 텀블벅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보이시나요? 어, 엄청 예쁘죠? 아, 생각보다 완전 마음에 드는데? 그 노트북 스탠드까지 되는 파우치예요. 이렇게 하는 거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노트북 받침대도 돼서 노트북 여기다가 바로 세워놓고 일할 수 있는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텀블벅에서 산 것들 다 보여드릴까요? 진짜 왕 많은데 저는 근데 주로 텀블벅에서는 책을 위주로 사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벌써 왕 많죠? 근데 이것만 산 건 아니고 이거보다 더 많이 있어요. 그리고 피디에프 전자책 이런 것도 텀블벅을 엄청 많이 사서 뭔가 텀블벅에 올라온 책들은 약간 시중에서 못 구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들잖아요. 어차피 나중에 다 나올 수도 있는 건데 구매한 책들 거의 보면 다 비슷해요. 제조백과 오백, 이거는 문구 제조에 관련된 제조사들 모아놓은 책이고 이거는 북디자인 올인원. 뽑았으면 뽑히는 회사, 회사 속에서 가이드북. 디자인 관련된 서적들은 거의 대부분 사는 편이고요. 그리고 나서 또 조금 관심 있는 거, 돈 버는 방법에 관련된 책 올라오면은 그런 것도 사요. 여기 보면은 돈 버는 세팅, 리셋 블로거 이것도 사자마자 다 읽었고요. 내일 독립합니다. 이거는 아직 못 읽었어요. 이건 사놓고 안 읽은 책인데 부동산 관련된 서적이고, 약간 이런 현실에 관련된 책이라던가 마케팅 용어 사전 이런 거 환장하고 마케팅, 아이티, 디자인 관련된 책들은 사는데 그런 게 텀블벅에 진짜 많이 올라와요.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 <laughs> 텀블벅 확인해보세요. 아, 피곤해서 일찍 잘라 그랬는데 또 떠들다 보니까 이제 진짜 잘 거예요. 어, 안녕. 한 열두 시쯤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면 좋겠다.
아직 오월인데 벌써 날씨는 여름 날씨 같아요.
시리야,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시리야, 너 왜 한 번에 말을 안 들어? 시리야, 시리야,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현재 날씨는 맑은 상.
You're so beautiful girl. 그대 눈을 바라보면 내가 모르는 걸 이제 믿을 수가 있어.
응? 어, 어제 넣어놓은 티질 없네.
그대 원하는 걸 모두 주고 싶어.
아, 진짜 웃겨. <laughs> 핸드폰 대리점 같다는 말 왜 이렇게 웃겨. 다 테스트하는 기종들이. 대박. 야. 우와, 우와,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대박이다. 우와, 이것도 대박이에요. 이거 봐요.
아, 맛있겠다.
미쳤다.
주고 싶어 my superwoman, yeah.
오늘도 하루가 끝이 났네요, 여러분. 그러면은 my page에서 이 커뮤니티 관리해가지고 삭제해버릴 수도 있을까요?
금요일이구만요. 오늘만 지나면은 주말이에요.
시리야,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시리야, 시리야, 오늘 서울 날씨 알려줘. 서울 날씨 알려달라고.
오늘의 날씨.
저는 행복롤을 하기 때문에 어, 랭겜 이런 건 전혀 안 하고 칼바람 나락만 엄청 열심히 합니다. 그냥 죽으면 가서 또 때리고 죽으면 가서 또 때리고 이러면 되거든요.
짜란! 이겼습니다. 예. 저는 약간 럭스나 징크스나 벨코즈 같이 뭔가 뒤에서 샤샤샤 이렇게 하면서 쫙 쏘는 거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챔프가 안 나와요. 칼바람에서는 잘 안 나오는 챔프긴 하죠.
벨코즈의 등장. 나 죽었어. 살아나, 살아나, 내 캐릭터 살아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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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았어.
수박 먹을래?
아니, 안 먹을래. 죽은 사이에 수박 한 입 먹어주고. 수박 파워로 이긴다. 미. 이겼어, 이겼어! 역시 막판은 이기고 끝내야지. Good. 고생했습니다. 아니, 한 판만 하려고 그랬는데 열두 시 사십 분인가 실화냐?
저 요새 춤 배우고 있거든요. 인스타그램에는 릴스로 한 번 올렸었는데 아직 춤 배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추지는 못하지만 스트레스가 풀리기는 하는 것 같아요. 몸 이렇게 움직이면서 둠칫둠칫 하는데 스트레스 풀리더라고요.
뭐가 많은.
오늘 계속 집에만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언니 온다고. 아니, 한강 나간대, 밥 먹고.
아, 그래?
완전 귀여워. 우와! 언니 이거 봐봐. 우와, 우와. 뭐야? 아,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야, 맛있는 거 많다. 어, 짱 많은데? 진짜 미쳤어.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우!
갑자기 영상을 찍는다고?
닌 내 브이로그의 출연이야. 자동.
출연료는 있는 거지?
아니, 없어. 당연하지.
이렇게 노래까지 불렀는데 출연료가 없어?
어, 없어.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스노우볼을 굴려보자. 얘 롤로래라.
아, 롤로래야?
난 아직도 실버 상사에 갔어. 그리고 솔길을 다네. 밭대요 밑으로 가보자. 스노우볼을 굴려보자. 신나게 놀아, 신나게, 신나게 놀아.